농업의 핫 이슈를 탈탈 털어 농업의 현재를 정의하고 색다른 농업을 제시합니다. 대국민 농업상식 레벨업 프로젝트 인테러뱅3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지금 스튜디오에 고소한 향이 솔솔 나는 게 이 주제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고소한 냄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주실 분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낙농 유가공 분야를 담당하고 계시는 정석근 연구관님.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목장형 유가공 농장의 농장이죠. 여주 은하목장의 조옥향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즘 우리 낙농가들 예전에 있었던 구제역 파동이나 원유 쿼터제 등 참 힘들죠. 그래서 최근 이 목장형 유가공이라는 게 새로운 우리 낙농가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분야로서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간략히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목장형 유가공이라고 하는 것은 낙농가에서 직접 원유를 생산을 해서 발효라든가 자연 치즈를 생산해서 부가가치를 높이는 그런 농장을 이제 목장형 유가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목장형 유가공 제품 중에서도 치즈, 자연 치즈가 되겠죠. 그런데 이 치즈라는 게 자연 치즈하고 가공 치즈로만 나누어집니까?
치즈를 크게 분류하는 방법은 이제 자연 치즈하고 가공 치즈가 있게 되는데요. 그 자연 치즈 제조하는 방법은 이제 우유에 그 스타터라고 하는 유산균을 넣게 되고 우유를 응고시키기 위해서 rennet이라고 하는 효소를 넣어서 만들어지는 치즈가 이제 자연 치즈가 되겠고요.
예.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 가공 치즈는 이제 자연 치즈를 한 50% 이상 넣어서 거기에 식품 첨가물이라든가 유화제 같은 그 첨가물을 넣어서 유화시켜서 녹인 다음에 그 슬라이스 모양으로 이렇게 녹여서 만든다든가 아니면 은박지에 있는 것 마냥 포션 형태로 만든 거를 가공 치즈라고.
아, 그러니까 주로 공장형 제품들이 그렇게 되겠네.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소비자들이 일반적으로 치즈는 비싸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말씀드리면 치즈 1kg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우유가 약 10kg 정도 이렇게 소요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치즈의 영양분이 농축돼 있다고 보신다 그러면 그렇게 크게 비싸다고 생각은 아니는, 예, 그렇습니다.
예. 비싼 거는 예, 아니란 말씀이시죠? 예. 그런데 자연 치즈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각 나라별로 이제 명품 치즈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소개시켜 주시죠.
예, 치즈 하면 이제 유럽을 이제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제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프랑스, 이탈리아, 스위스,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 이제 유명하게 되는데, 이 나라들은 대부분 이제 지리적 표시제를 해서 그 나라의 치즈를 산업을 이제 보호하고 육성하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영국 하면 체다 치즈가 유명하게 되는데 이 체다 치즈는 체다 슬라이스 치즈 마냥 그런 가공용으로 많이 쓰게 되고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생산되고 유통되는 치즈가 체다 치즈가 되겠습니다.
예, 유명하죠.
또한 그 프랑스에서는 유명한 치즈가 이제 까망베르 치즈가 되는데 이렇게 하얀 표면에 하얀 곰팡이 있는 이 치즈가 까망베르 치즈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치즈가 유명하게 된 건 나폴레옹 장군이 이것을 좋아했다 그래서 아주 대단히 유명한 그 치즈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 치즈 하면 그 구멍이 뻥뻥 뚫린 치즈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치즈는 이제 그 숙성 과정 중에 가스가 형성되는 게 되는데 그 가스가 한 군데 모아져서 이렇게 치즈 아이라서 치즈 눈이 생기는 그런 치즈가 엠멘탈 치즈인데 스위스의 대표적인 치즈가 되겠습니다.
예.
또한 그 북부지방의 네덜란드에 가보시면 노랗거나 아니면 빨갛게 이렇게 왁스로 코팅된 치즈가 되는데 그것이 이제 에담이나 고다 치즈라고 하게 되는데 그 치즈하는 코팅하는 목적은 그 곰팡이를 표면에 있는 곰팡이를 발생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코팅을 하게 됩니다.
예. 네. 이게 듣다 보니까 익숙한 치즈 이름들도 많이 이제 들어봤는데요. 조옥황 대표님도 치즈 하면 또 일가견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은하농장에서는 어떤 것들을 만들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만들 수 있는 게 한 15가지 정도가 이제 되고 있는데 제품의 이거 허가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지금은 이제 많이 못하고 한 3가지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 여기 이렇게 머리 딴 거 같은 거 있죠? 예, 이게 이제 뜨레짜라는 치즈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은 꼭 이렇게 조롱박처럼 생겼죠.
주머니 모양. 예.
요거는 약간 말려가 그렇게 먹는 건데 요건 까초까발로라 이렇게 부르는 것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매듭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예, 예.
여기 이제 누딘이라는 치즈인데 이게 다 핸드메이드 수제 치즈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비싸더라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 발라 먹는 것 같은 것도 있는데요. 예.
요게 이제 크박 치즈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발라가지고 먹기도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쿠키에다가 넣어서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쿠키를 만드시기도 한다는 거죠?
예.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봐도 될까요?
드셔보세요. 자, 한번 이렇게 잡숴보시고요. 여기다.
네.
예, 요거는 이제 그 찢어 먹는 치즈라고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듣는 건데, 요게 자연 치즈를 처음 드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치즈보다 이 발효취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걸 드시면서 중독성이 강해요. 그래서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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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발효된 걸 드시게 되더라고요.
아, 네. 예, 이게 먹어보니까 상당히 쫀득하고 맛도 있는데요. 이런 목장에서 만드는 치즈가 갖는 특성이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드셔보신 치즈가 이제 스트링 치즈라 그래서 모짜렐라 타입의 그 치즈입니다. 이 치즈 특성은 이제 숙성하지 않은 그 신선 치즈로서 유통기한이 짧고 그다음에 숙성 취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매우 좋아하는 그 치즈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요, 또 한 가지 좋은 거는 이 치즈는 수입한 거보다 우리나라에서 아침에 짠 우유로다가 바로 오후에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외국 치즈하고 경쟁력이 있어요.
아, 네.
맛이 우선 좋거든요. 쫄깃쫄깃하고. 그래서 이 치즈는 저희가 많이 계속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처음부터 치즈를 만드신 건 아니셨다고 들었는데요.
아니었죠. 이제 그 제가 한 목장한 지가 한 33년 정도 됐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그 29살인가 세 마리의 젖소를 가지고 소를 자식처럼 혈통 등록을 해서 잘 길렀어요.
네.
그러다 이제 21세기 들어서면서 어느 날 우유가 안 팔리고 이게 생산과 소비가 안 맞으니까 어느 날 그 정부 정책이 증산에서 감산으로 바뀌면서 자식 같은 소를 죽이라는 거예요.
예, 예.
도태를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도태를 시키고 머리 띠를 두르고 쿼터가 생겨갖고서는 막 별안간 생산량을 막 이렇게 조정을 해주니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조절을 했었죠.
그래갖고 데모를 하다 보니까 데모를 할 게 아니라 이거를 좀 지혜롭게 좀 찾아보자 하고서 외국을 찾아보니까 목장 유가공이 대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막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우리 정 박사님하고 많이 이제 고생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딸만 둘이고 후계자가, 그리고 목장이 도시 근교고 뭐 이런 걸 생각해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유가공을 만들고 그다음에 체험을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지금 생각한 육체 산업을 이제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2000년도에 한 몇 년 동안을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허가를 받고 2006년도에 이제 낙농진흥회에서 체험목장 허가를 받았고 또 지자체에서 이 유가공 공장 허가가 안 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2009년도에 받았고요. 2010년도에 식생활 체험 우수공간 인증 받았고요. 뭐 이런 이렇게 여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치즈도 만드시고 아까 그 농가 체험도 같이 겸하시고 있고 교육도 하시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목장형 유가공 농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조경 회장님 마냥 이제 주로 낙농가에서 그 유제품을 생산하는 그 가공만 하는 농장도 있고요. 또 조국향 사장님 마냥 직접 이제 가공도 하고 또 체험도 하는 그런 6차 산업을 직접 하는 농가가 전국에 약 50개 정도 있습니다.
예.
아까 조 회장님 말씀드렸다시피 2003년도에 그 원유 쿼터제가 시행되면서 이제 그 우유가 많이 과잉 생산되면서 이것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거냐 그러면서 이렇게 조 회장님 같이 회장님 같이 이제 그 선진 낙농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이렇게 치즈 산업을 해서
용도가 제한이 됐었죠. 예.
연구회도 만들고 뭐 이러면서 이제 농가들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이제 박사님이랑 같이 산학연 연구를 공부를 하면서 이러면서 불과 십몇 년 사이에 이제 이렇게 낙농의 산업을 이렇게 구조를 바꿨죠.
예.
예.
그러니까 그때가 바로 시초라고 볼 수 있는 거겠군요.
예, 예.
그 장점이 상당히 있는가 보죠.
주로 이제 낙농가의 소득이 그동안에는 이제 우유를 생산해서 납입해서 이렇게 소득을 올리게 되는데, 보통 현재 유대 가격으로 보면 1kg 생산해서 납입했을 경우는 약 1,000원 정도 이렇게 소득이 올라오는데, 이것을 이제 발효유라든가 치즈를 생산했을 경우 발효유 같은 건 약 5 내지 6배, 그다음에 치즈 같은 경우는 7 내지 8배 정도의 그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농가에서 그 소득도 올리고 그다음에 우유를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는 차원에서 굉장히 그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원유를 가공해서 판매도 하고 체험도 제공하고 이게 소위 요새 얘기하는 6차 산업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조국향 대표님께서는 지금까지 그 직접 1세대로서 목장형 유가공을 운영을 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우유만 생산하던 때와 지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아, 제가 처음에 목장을 개설했을 때는 한 500리터 우유만 짜도 네 식구가 잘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게 이제 산업이 점점 이렇게 어려워지면서 두수를 많이 짜줘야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집이 딸만 둘이고 도시 근교고 우리 남편하고 저하고 막 늙어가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 목장을 지속 가능하게 경영을 할 것인가 생각해 보니까 두수는 좀 줄이고 대신에 소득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제가 택한 거는 이제 유가공에다가 목장 체험 교육 목장까지 해서 하는 게 낫겠다는 게 지금 말하는 6차 산업을 그때는 6차 산업을 하겠다는 생각을 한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6차 산업이 됐습니다.
그래도 성공을 하신 면이잖아요.
성공보다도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었어요. 유가공이 뭔지도 모르고 체험 목장 프로그램이 뭔지도 모르고 그럴 때 이거를 만들어냈다는 거, 현재까지 이렇게 안주하고 있었다는 게 저는 이제 거기에 약간의 이제 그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목장형 유가공의 어떤 기틀을 세우셨다고 보면 될 텐데요. 좀 아쉬운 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 처음에는 육아 낙농가 입장에서 유제품이 뭐 요구르트다 치즈다 뭐가 뭔지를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배우러 다니고 기술력은 더군다나 뭐 설비니 뭐니 어디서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 그래갖고 정 박사님을 많이 이제 모시고 다니면서 같이 이제 공부도 하고 이제 그랬는데 인허가를 허가를 내려니까 허가 법령이 유가공 가공 처리법이 큰 식품회사 위주로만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하기가 한 7년 정도 걸렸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허가는 좀 냈어요. 2009년에 냈는데 제품의 검사, 이런 제품을 매달 매달 제품 검사를 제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제품의 검사가 기준이 지금도 큰 식품회사 위주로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 같이 작은 소규모의 농가들이 한테 맞는 그런 법령 같은 게 좀 만들어졌으면은 좀 더 이렇게 더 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 들어간 설비라든가 제조 매뉴얼이라든가 또 이거를 난 치즈만 만들면 다 사 먹을 줄 알았는데 소비자들이 잘 모르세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요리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교육해주고 연구해주는 기관이 우리나라에 좀 있으셔갖고 두 분 박사님이 해주실 일인데 그런 게 좀 상설화가 됐으면 더 농가가 좀 덜 힘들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예, 예, 예. 정책적인 부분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는 그 농식품의 육차 산업화를 지원하기 위해서 신식품정책 추진 계획을 수립을 해서 농가들이 직접 이제 식품을 가공할 수 있는 그 사업을 적극 지원하게 되겠고요.
그런 좋은 게
예, 예,
그다음 예, 지자체에서는 또 그 목장형 유가공 목장 가꾸기 사업이라 그래서 농가에서 직접 그 유가공을 하는 농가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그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는 가까운 시군 농업기술센터를 통해서 정보를 문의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있어요?
네, 지자체마다 일어나고 있다는
근데 이제
예, 그렇습니다.
얘기죠?
기술력보다도 판로, 저는 치즈만 만들면 금방 팔 줄 알았어요. 했더니 이게 우리가 먹는 식품이 아니라서 잘 몰라요. 그래서 판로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판로 쪽에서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거를 저희 혼자는 할 수가 없으니까 좀 정부라든가 뭐 지자체라든가 이런 데서 이렇게 같이 해서 여러 머리를 해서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많이 안정이 되고 또 해외 수출도 할 수 있고 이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까 말씀 듣다 보니까 옛날엔 두 분이서 외국도 많이 다니셨다고 하셨는데 그 외국 다니셨을 때 그 우리나라에도 이런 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요 뭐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이제 제일 감명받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독일을 갔는데 지금 우리나라 농가들이 좀 바로 들여왔으면 하는 게 뭐냐면은 다 기술을 배워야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집집마다 이 치즈 유가공 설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근데 그런 거를 독일 어디 가서 보니까 기술 있는 기술자가 이렇게 차에다 이동 차량에다가 그걸 싣고 다니면서 네, 그러면서 목장마다 약속을 해놓고 그 집에 가서 제조를 해다가 갖다 주면은 목장에서는 옆에다가 이렇게 숙성실만 만들어서 숙성해서 자기가 파는 거.
예, 제조 장비를요. 예. 아, 예.
그게 우리 같이 그냥 집집마다 그냥 그 조금 가공하기 위해서 그 배보다 더 큰 설비를 하느라고 돈을 들일 게 아니라 이런 게 좀 들어와서 지자체나 아니면 이렇게 농가들끼리 해서 공동 상표를 만들어서 공동 브랜드로 팔았을 경우에 지금보다 과잉 투자나 중복 투자나 아니면은 기술을 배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음.
또 한 가지는 그 이제 제가 일본 북해도 가서 이제 본 건데 작은 시설인데 그 안에 설비를 가서 보니까 그냥 그 사람네들이 장아찌를 잘 해 먹어요.
예.
장아찌를 해 먹는 그런 그 눌름돌, 그 다음에 무슨 이런 플라스틱 그릇 같은 걸로 만든 몰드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도구 이런 것들을 다 자기 나라 거를 만들어서 하는 걸 보고 우리나라도 그런 거를 연구할 수 있는 연구기관이 좀 있어가지고 큰 돈 안 들이고 농가들이 빚 안 지고 할 수 있는 이런 시설 같은 게 좀 많이 좀 이렇게 많이 현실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음. 예. 그런데 그 일본이나 독일은 그런 장인이나 예, 마이스터 제도 같은 걸 도입해서 학생들도 쉽게 배울 수 있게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예.
저는 이제 농업이 이제 변하려면 교육인데 지금 농고나 농대생들이 유가공 잘 몰라요.
예.
저 개인적인 생각은 농고나 농대생들이 학점을 따게실이 일정한 그 시설과 자격이 있는 농가들한테 들어가서 공부를 하면은 학점을 줄 수 있게 하면은 수의사들이 수의사들이 치즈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도 수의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교육적으로 좀 변해가지고 그런 게 좀 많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어요.
뭐 일자리도 창출하고 일종의 또 산업 인턴 제도기도 하니까 전문성도 키울 수 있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저는 이제 같은 경우는 농고생들이 이렇게 좀 자기 일에 대한 비전이나 꿈이 없어요.
아, 네.
그래서 그 아이들을 일부러 방학 때 여름에 와서 체험도 해보고 가공도 해보고 이걸 한번 돌아가는 걸 봐라 이러면서 이렇게 자긍심을 주고 있는데, 그런 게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교육에 바뀌어서 들어갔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예. 교육 시스템으로. 예. 좀 부럽네요. 정 박사님 또.
예, 저도 보면 그 이제 유럽에 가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치즈들이 이제 작은 것만 나와 있습니다만은 유럽에 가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뭐 한 30kg, 뭐 20kg 큰 치즈들이 많이 생산되는데 국내의 경우는 이제 이거를 잘라서 팔 수 있는 그런
예.
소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소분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없어서 그런 걸 좀 제도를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게 판매라고 하는 게 아까 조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유럽에 같은 경우는 주말 농장이 잘 돼 있고 특히 이제 축제가 많이 있으니까 그 축제를
예. 예.
그리고 그들의 오랜 식문화잖아요, 그게.
이용해서 냉장 차량을 이용해서 직접 이런 걸 싣고 가서 직접 축제장에서 분할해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이동 판매도 허용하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게 치즈가 이제 유럽 제품이지만 또 한국 입맛에 맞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신선 치즈에 그 지역 특산물인 복분자라든가 뭐 녹차라든가 이런 걸 해서 같이
예.
고추라든가
예.
고추 이런 걸 넣어서
인삼이라든가
예.
다양한 치즈를 개발하는 게 이제 필요하면 좋겠다 이렇게.
쑥이라든가. 그래서 박사님 말씀에 부연을 더 한다 그러면은, 제가 여지껏 여기까지 온 거는 박사님 도움도 있지만 외국에서 선생님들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우리나라 기후에 맞는 균, 또 제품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연구기관 센터가 있어서 농가가 하다가 모르면은 쫓아가서 뭐 여쭤볼 수 있는 이런 게 두 분 박사님께서 해주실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좀 아직 부족하지만요. 아직은 서양에 비해서는 우리나라가 좀 걸음마 단계잖아요. 그래서 두 분 같이 열정이 강한 분들이 좀 뒷받쳐 주시면 앞으로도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주제를 짧고 굵게 정리해보는 1cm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 자연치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각각 마무리 메시지 한마디씩 남겨주시죠. 정 박사님부터.
저는 그 자연 치즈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치즈 1kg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우유 10리터 정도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예.
그 신선 치즈 같은 경우는 낙농가들이 하루에 5시간 내지 7시간 정도 시간이 걸리게 되고, 숙성 치즈 같은 경우는 짧게는 1개월, 길게는 뭐 1년 이상 이렇게 숙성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치즈가 하나 만들어지기 위해서 그 젖소의 수고로움도 있고 낙농가의 그 수많은 수고가 있지 않으면 치즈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자연 치즈는 사랑이다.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조 대표님은?
사랑과 정성이지요.
<laughs>
그렇죠.
예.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 치즈는 칼슘의 보고거든요.
예.
그래서 어린 나이서부터 지금 이제 100세 시대라고 그러는데 100세까지 건강하게 아름답게 살려면은 이 칼슘을 많이 드셔야 되고 자연 치즈를 많이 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laughs> 예, 잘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모두가 농업을 즐겨찾기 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인테러뱅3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